안녕하세요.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선생님, 개띠 남자분들 어떤가요?
응? 응. 개띠 남자 파란만장해.
파란만장이요?
응.
어떤 면에서요?
인생이 다큐라고 봐야 되지.
아, 뭐 따라라라라라 이런 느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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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항상 바쁘고
음, 음,
항상 주위에 사람이 많고 항상 챙겨야 될 사람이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큐야 다큐.
음, 음,
순간순간이 다 힘들게 힘들게 넘어간다고 봐야 돼. 음, 음.
음, 그렇구나.
여자친구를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다면 남자친구가 너무 바쁘면 여자친구가 짜증이 나겠지.
음, 아, 그래서 오팔년 개띠라는 말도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laughs> 그렇구나. 그, 그러면 개띠는 타고났을 때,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 살이 있어요?
음흠.
타고난?
타고난 살이라고 뭐 우리가 이 사람은 딱 이, 이런 살이 있어서 나쁘다 이거보다는 항상 동분서주 분주하고 바쁘잖아 이 사람들은.
네. 네.
그러니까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좀 적, 적지?
아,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 적다.
어, 그러니까 어때? 실수가 조금 있겠지. 음, 그래서 그 실수를 만약에 남녀관계로 간다면 여자친구가 봤을 땐 좀 안타까워 하겠죠?
음,
음, 그러니까 여자의 잔소리가 좀 늘어날 거고.
음,
음, 음.
음,
근데 개띠의 좋은 성향은 그 중에 한 가지는 뭐 되게 체계적이라는 거야. 음, 음?
음,
그런 부분이 있, 있다고 봐야 되겠지? 치밀하고 체계적인 면이 있어. 음, 음,
음. 그러면, 음, 이 개띠 분들의 단점이 파란만장한 삶이고, 장점은 뭐예요?
음. 장점. 장점 뭐라 그랬어? 여러 사람을 많이 하니까 발이 넓겠지. 음, 발이 넓으니까 자기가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도움을 주는 사람이 그만큼 많아.
아, 아, 인복이 좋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지. 인복이 좀 있는 거지.
음, 의지도 강할 것 같아요.
음, 의지도 강하지만 의지 강한 것만큼 인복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일어날 수 있고 쉽게 무너질 수 있어. 왜냐면 많이 도와줘야 되고 많이 받아야 되고 받, 받고 도와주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내가 그랬잖아.
아,
다큐라고.
음, 그렇구나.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음, 개띠 남자들 사랑을 하면 어떻게 변해요?
개띠 남자들 사랑을 하면 아주 정열적이고 음, 스킨십도 좋아하고 또 자기 가정의 책임이 확실한 사람들이야.
음, 아, 가정의 책임이 확실하다.
음, 음.
아, 그러면 개띠 남자분들은 어떤 직업을 갖는 게 좋아요?
개띠 남자분들 컴퓨터, 음, 또 컴퓨터 그래픽, 뭔가 짜는 거, 계획하는 거 이런 거 좋지?
컴퓨터. 음, 음, 그러면 투자는요?
음, 음. 투자를 하신다면 이분들은, 이분들 역시 투자는 땅이라고 봐야 돼.
땅이요.
음, 음,
땅에 묻어라. 그러면 이 개띠 여자분, 남자분들 만나는 여자분들에게 좀 조언 한마디 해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조언 한마디 해준다면 여자친구로서 봤을 때는 남자가 너무 바쁘니까 싫기도 하겠지만, 음?
음,
이 남자가 그 남자, 개띠 남자들은 그게 다 이분의 뭐라 그래야 돼? 금전, 재산이라고 보면 돼. 인맥이 넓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여자친구가 좀 짜증이 나도 좀 참아주는 거. 그다음에 표현력이 그닥 많진 않아.
음,
대신에 좋고 싫음을 확실하게 표현은 해줘.
바람기는요?
바람기 아주 많다고 봐야 돼.
음, 바람기가 많구나.
음.
그러면 조언은요?
아까 얘기했잖아. 남자가 바람, 아니, 남자가 이 사람 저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되고 바쁘니까. 어때? 여자가 조금 외롭겠지. 힘들겠지?
네.
응. 그러니까 그걸 좀 이겨내줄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되겠지? 참아줄 수 있는 여자.
음, 그러면 개띠 남자분들을 만나는 여자분, 뭐, 이겨내세요. 이건가요?
아니, 힘내세요.
<laughs> 힘내세요요?
음.
많이 힘드신가 봐요. 개띠 남자분 만나시는 분들이.
왜냐면 이분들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바쁘잖아.
음,
응? 어때, 뭐 오지랖이라고 얘기도 할 수 있지만 이분들 자체가 내가 인생이 다큐라고 얘기 안 했어?
됐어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옆에서 지켜보는 여자는 좀 속상하겠지?
네, 그러면 힘내시고, 네, 저희는, 네, 감사합니다.
음, 여기까지입니다. 네.